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상장된 회사인 니콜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니콜라가 상장된 뉴스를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전기 트럭 회사인 니콜라가 벡터 IQ와의 합병을 완료하며 나스닥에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이 딜은 7억 달러의 현금을 제공하고요. 2014년에 설립되었으며 배터리나 수소를 사용하는 클래스 A 트럭을 개발 중입니다. 대형 트럭을 개발, 생산한다는 얘기고요. 14,000대의 사전 예약을 받았고 이건 100억 달러 가치의 잠재적 판매량입니다. 경쟁사들은 테슬라, 커민스, 도요타 등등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잡지식을 알려드리자면 이 사람이 니콜라 테슬라라는 사람입니다. 발명가이자 공학자였고 에디슨의 라이벌이기도 했죠. 이 사람이 만든 전기 시스템은 현재의 전기 시스템을 만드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이름에서 이 혁신적인 두 회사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니콜라라는 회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니콜라는 이런 대형 트럭을 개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이 트럭 뒤쪽에 화물이 연결될 거고요. 홈페이지에 가보면 지금은 세 가지 디자인의 대형 트럭과 이름이 니콜라 1, 2, 3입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을 위한 한 개의 픽업 트럭을 개발 중입니다. 그리고 미국 전역에 걸쳐서 수소 충전 스테이션을 건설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수소차 장점들을 몇 가지 나열해놨는데 그중 핵심 4가지가 더 빠른 충전, 장거리 주행, 낮은 무게, 재생가능 에너지라고 해요. 수소는 전기차와 같은 엔진을 쓰지만 더 높은 마력, 즉각적인 회전력, 무공해 등등의 장점이 있으며 긴 충전 시간, 제한된 주행거리, 높은 무게 등등의 기존 전기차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예약을 해보려고 들어가 봤는데 예약금이 0달러예요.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그래도 100불씩 내야 했거든요. 14,000대의 사전 예약을 정말 온전히 믿을 수 있을까? 저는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니콜라 모터의 픽업 트럭 배저의 사전 예약이 6월 29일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픽업 트럭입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보다는 조금 더 일반적인 디자인이며 600마일의 주행거리가 가능합니다. 같은 사이즈의 배터리로는 300마일까지 가능하답니다. 시속 60마일, 약 시속 100km까지 2.9초가 걸리고 최대 마력이 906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6만에서 9만 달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7천만 원에서 1억 원 사이가 되겠네요. 전기 트럭 회사인 니콜라는 세 번째 날에 71%나 상승했다. 테슬라에 더해 또 다른 친환경 차 회사가 당신의 회사를 훔치고 있다. 관심을 끌고 있다는 뜻이죠. 나스닥에 상장된 지 3일 만에 하루에 71%나 폭등했다. 이 회사의 CEO는 사전 예약이 100억 달러나 되며 2021년부터는 매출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이 주식은 픽업 트럭인 배저의 예약이 이번 달에 시작된다고 트윗하자 급상승했다. 니콜라의 투자 관심은 늘어나고 있다. 12억 달러로 상장되었는데 이 회사의 가치는 6억 달러가 늘어났다. 니콜라는 충전소 같은 공공시설을 짓는 데 도전에 직면할 수도 있다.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며 공매도의 관심도 끌었다. 이 주식이 하락할 것이라는 베팅이 20% 정도 된다. 하지만 회의적인 시각도 많습니다. 이 애널리스트는 니콜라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의구심이 있다고 합니다. 수송 섹터의 디젤을 끊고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은 좋은 계획이다. 하지만 연료전지 전기차의 경제는 아직 입증되지 않았다. 완충된 전기 트럭을 일반적인 지형에서 운전해보고 실제로 얼마나 가는지 보여주고 트럭의 비용을 발표하고 1km의 수소를 만들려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보여줘야 할 것이다. 이건 수소차, 전기차, 현재 쓰이는 일반적인 가솔린 자동차 세 가지를 비교한 표입니다. 가격은 수소차가 가장 비싸고요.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 수소차 충전 속도가 확실히 빠르긴 합니다. 3, 4분이니까요. 주행거리는 수소차가 더 많이 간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전기차가 더 많이 간다고 하네요. 아마 수소차가 실제 지형에서 달리면 주행거리가 더 짧을 거라 예상하는 것 같아요. 이 표도 전기차와 수소차를 비교한 표인데 효율성을 따졌을 때 전기차가 76%, 수소차가 30%로서 전체적인 프로세스, 그러니까 수소를 생산해서 자동차가 움직일 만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그래도 아직은 전기차가 효율이 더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니콜라가 정말 테슬라와 경쟁 관계일까요? 테슬라는 전기차를 만들고 조금 더 상업적인 일반인들이 구매 가능한 전기차를 개발하고 판매하는 게 목표입니다. 니콜라는 수소차, 수소 트럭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대부분 화물 운송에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재생에너지를 쓴다는 방식에선 경쟁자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직접적인 경쟁사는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현재 니콜라는 기대감 하나로 올라가는 회사입니다. 매출 기록 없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버블이라는 평가는 당연합니다. 하지만 주가라는 건 미래의 회사 가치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큰 가치를 지닌 회사로 성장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회사로 보이네요. 저는 사실 이런 혁신적인 회사들을 좋아합니다. 이런 회사들이 있어야 인류의 발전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아직은 가치 투자를 할 만한 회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니콜라는 어떻게 될까요? 이상 니콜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